안녕하세요. Django 웹 framework를 이용해 가지고 당장 서비스가 가능한 블로그 웹사이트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따라하기식으로 해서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워드프레스 template 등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Django framework를 연결을 하는 방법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는 거는 다음과 같이 완성된 디자인의 template에서 서비스 충분히 가능한 블로그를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뉴스레터를 가입할 수 있게 하고, 가입된 이메일은 여러분들이 등록될 수 있게 하고, 또 블로그 있고, 여러분들은 검색 기능을 또 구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각각의 개별 포스트들은 여러분들이 조회수, 그리고 댓글, 그리고 이전글, 이후글들 볼 수 있고, 물론 편집도 가능하고요. 편집할 때도 WYSIWYG 에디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글쓰기 등 기능이 있고, 그리고 또한 로그인 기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댓글 같은 경우도 로그인이 필요하면 로그인을 하게 하고, 회원가입을 하게 하고, 충분히 서비스할 수 있는 CMS 블로그를 여러분들은 Django로 구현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매니저거나 또는 경영자라면, 그래서 기존에 서비스하던 framework가 뭐 스프링이든 또는 워드프레스로 뭐 사이트를 운영을 했던 간에 좀 더 성능이 좋고 미래지향적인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을 때 기존의 서비스를 Django로 변경할 수 있는 통찰을 따라하기 과정으로 만들면서 얻게 될 수 있고요. Frontend 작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 기존에 작업 많이 하시던 방식에서 backend로 Django를 완벽하게 연결해 구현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고, backend 하시는 분들도 frontend에 완성된 디자인 template을 이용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든 간에 full stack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과정이 끝난 후에 어떤 형태의 template이든 또는 기본적으로 강좌에서 제공된 소스와 template을 이용을 하시던 간에 얼마든지 상용으로 충분히 서비스 가능한 CMS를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